안녕하세요, 김영식입니다. 자, 운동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한다함께요. 시냇물 흘러 흘러 내 곁을 스치네. 예예예예. 물가에 마주 앉아 사랑을 그리며 속삭였네. 우리 꿈을 내일이면 만날 그날이 돌아오건만 얼마나 변했을까나 우리 순이야. 설레이면 내 마음 벌써 고향으로 달려가고 있네. 순이 생각에 모두가 반겨주네. 정다운 순이 또 새소리 물소리 내 사랑 순이 또 아름다운 우리 고향. 내일이면 만날 그날이 돌아오건만 설레이면 내 맘은 벌써 고향으로 달려가고 있네. 순이 생각에 모두가 반겨주네. 정다운 순이 또 새소리 물소리 내 사랑 순이 또 아름다운 우리 고향, 아름다운 우리 고향. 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한다함께요. 자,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식입니다. 자, 운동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한다함께요. 강물은 흘러갑니다. 제3한강교 밑을 당신과 나의 꿈을 싣고서 마음을 싣고서 어제 다시 만나서 다짐을 하고 우리들은 맹세를 하였습니다. 이 밤이 새면은 저 차를 타고 행복 어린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호호 우뚜루루뚜 하! 강물은 흘러갑니다.
제3한강교 밑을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 흘러만 갑니다. 흘러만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한다니까요. 자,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식입니다. 자, 운동 전에 노래 한 곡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한다니까요. 귀뚜라미 울음소리에 가슴 깊이 파고드는데 들리지 않는 그 목소리에 스쳐가는 바람소리뿐, 바람결에 보일 것 같은 그의 모습 기다렸지만 남기고 간 뒹구른 낙엽에 나는 그만 울어버렸네. 사랑인 줄 알았지만 헤어질 줄 몰랐어요. 나 이렇게도 슬플 노래를 간직할 줄 몰랐어요. 내 마음의 고향을 따라 병든 가슴 지어버리.